존경하는 김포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김포시장 후보 기호 1번 정하영입니다. 우리는 촛불혁명 당시 광장에 모였던 시민들이 개혁과 청산의 소명을 다하라고 한 요구를 잘 알고 있습니다. 저 정하영은 김포에서 촛불혁명의 시대정신을 잇는 개혁과 청산의 소명을 다하고 시민과 함께 행복한 김포를 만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통령 한 사람 바뀌었다고 새로운 대한민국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가정맹어호란 말이 있습니다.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사납다는 뜻입니다. 정치를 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국민의 삶의 질이 좌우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국민을 불안에 떨게 하고 희망의 꿈을 포기하게 하고 국민의 미래를 절망에 빠뜨리는 정치는 정치가 아니라 고통이자 그 자체가 악이라고 봅니다. 김포는 지역의 불균형, 난개발에 의한 환경오염, 접경지역으로의 규제, 멋진 생활을 꿈꾸며 신도시에 들어왔지만 교통, 교육, 문화 등 일일이 열거할 수 없을 정도의 많은 문제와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 김포 미래 가치와 시민의 삶의 질이 달라질 것입니다. 존경하는 김포시민 여러분, 지금 자유한국당 유영근 후보는 선거를 앞두고 급조한 서울 지하철 5호선과 9호선 동시 김포 연장을 주 공약으로 내세우며 시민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5호선과 9호선의 김포 동시 연장이 실현될 수 있다면 저 또한 만세 부르고 적극 동의하겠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되고자 하는 후보라면 시민들에게 실현 가능한 미래 지향적인 전망과 대책을 내놓아야 합니다. 현재 9호선은 인천공항철도와 연결하기 위한 노반 공사까지 완료된 상황입니다. 차량 주문을 이번 달에 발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유영근 후보는 타당성 조사 표준 지침상 꼭 필요한 평가 항목들을 빠뜨린 채 경제적 타당성이 1.06이 나왔고 5호선 연장 노선에 9호선 1.4km만 연결하면 돼 동시 연장이 가능하다며 무책임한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지금 현실에서는 5호선 유치만 가지고도 벅찬 상황입니다. 유영근 후보의 서울 지하철 5호선과 9호선 동시 유치 공약은 5호선 김포 연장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지하철로 김포 시민을 현혹시켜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서울시가 추진하고 있는 5호선 연장이 김포에 유치되도록 우리 모두가 전념해야 할 때입니다. 지하철 9호선의 경우는 객관적이고 공신력 있는 타당성 조사가 도출될 경우 긍정적이고 전향적으로 저 또한 검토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김포시민 여러분, 이제 정치와 행정은 바뀌어야 합니다. 국민 주권 시대에 맞게 지역도 변해야 합니다. 통치가 아닌 자치, 관주도가 아닌 협치, 시민과 함께하는 소통이 바로 그것입니다. 행정을 혁신하겠습니다. 정치와 행정을 시민 여러분의 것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시장 혼자 권한을 독점하는 것이 아니라 시민과 함께 시민의 지방정부를 구성하겠습니다. 시민을 행정의 주인으로 섬기고 권력을 시민들께 돌려드리는 분권형 시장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시장이 되기 위해 저는 사람에 투자하는 교육도시, 안전한 교통도시, 더불어 잘 사는 복지도시, 깨끗한 환경의 안전도시, 소통을 기반으로 하는 자치와 공정한 인사, 서민께 힘을 주는 산업도시, 도전하는 청년의 도시 7개 분야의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부분별 대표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교육 분야는 교육예산 연간 500억 원 편성과 교육정책을 추진할 교육정책 특별보좌관을 임명하겠습니다. 또 생존수영 교육을 위해 권역별로 수영장을 건립하겠습니다. 고등학교까지 전면 무상급식을 실시하겠습니다. 교통 분야는 서울 지하철 5호선과 인천 지하철 2호선 김포 연장을 강력 추진하겠습니다. 마을버스 완전 공영제를 실시해 대중교통에 소외되는 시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복지 분야 공약으로는 북부권의 제2보건의료원을 13개 읍면동 각각의 한 개씩 생활체육시설을 설립하겠습니다. 환경 분야는 공해유발 사업장은 한 곳에 모으고 환경피해 지역 주민들은 이주자 택지를 조성해 안전하고 깨끗한 곳에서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민과의 소통을 위해 500인 원탁회의를 도입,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해 중요 정책을 결정하겠습니다. 또 청렴한 공직사회, 능력 있는 공직자를 발탁하기 위해 고위공직자의 인사검증제를 도입하겠습니다.
김포시의 100년 미래, 먹거리를 위하여 평화경제특별구역 지정을 추진하고 원도심은 사람이 중심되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김포는 평균 나이 38세인 젊은 도시입니다. 청년들이 김포의 미래를 이끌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도록 청년수당 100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청년수당은 2년 이상 김포에 거주하는 만 24세 청년에게 분기별 25만 원씩 바우처로 지급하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김포시민 여러분, 역사적인 두 차례 남북 정상회담에 이어 며칠 후면 북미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세계인들이 한반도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물결 한가운데 우리 김포시가 있습니다. 평화문화 도시로서의 김포의 가치를 발굴하고 그 속에서 김포의 미래를 찾아내야 하는 정말 중차대한 시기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누가 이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 정부와 호흡을 맞춰 김포시가 남북 평화시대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기 위해서는 힘있는 여당 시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나라를 나라답게 만들고 저 정하영은 김포의 가치를 2배 향상시켜 김포를 김포답게 만들겠습니다. 그 길을 저 정하영이 열겠습니다. 시장 잘할 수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김포를 혁신하고 새로운 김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자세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저 혼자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시민과 소통하고 시민과 김포의 내일을 논의하겠습니다. 저 정하영을 믿고 기대해도 좋은 상품입니다. 존경하는 김포시민 여러분, 이번 주 8일과 9일, 금요일과 토요일은 사전투표일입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민주당 김포시장 후보 기호 1번 정하영 후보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